바쁜 일상 속에선 오 분도 길다.
오 분 만에 인사, 수다, 작별까지 한 방에.
오 분 만에 물어보고 오 분 만에 대답 듣는 쾌수 코너 토크 하이웨이. 안녕까지 오 분.
안녕까지 오 분!
어머 세상에, 이게 누구예요? 트로트계의 금은보화, 방송계의 일확천금, 복권 같은 남자 가수 나태주 씨 어서 오세요.
아우, 반갑습니다. 가수 나태주입니다. <laughs> 아니, 아유, 또 친구인 또 혜연 씨가 저 이렇게 소개를 또 랄라에서 해주니까 또 색다르네요.
<laughs> 네.
네.
그럼요. 너무 색다르죠? 역시 이 남자 뱉은 말은 지키는 남자였습니다.
네.
언젠가 다시 돌아온다더니 진짜로 컴백하셨네요.
어허. 네, 맞아요.
네, 일단 아주 오랜만에 만나는 랄라 가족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뭐 얼마나 아 기다리고 <laughs> 기다리던 예, 그 시간이 왔습니다.
<laughs> 아.
진짜 뱉은 말은 지키는 남자 나태주 맞습니다. 뭐 올해 또 계묘년 여러분 토끼처럼 깡충깡충 또 나태주와 함께 달려야겠죠? 랄라 가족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사실 랄라 옆디와의 의리도 있겠지만 이번만큼은 저와의 의리를 지키기 위해 이렇게 행차하셨다고요.
네. 아하. 또 뭐 친구니까 예, 친구 저희 뭐 우정이 금가면 안 되잖아요.
네. 네. 오, 역시 의리가 아주 의리의리하네요.
맞아요. 아, 사실 뭐 저희가 작년에 그 음악 프로그램에서 하고 거의 랄라에서 지금 처음 보는 건데 일단 와야죠 뭐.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어, 와야죠, 와야죠.
예, 도울 건 도와야죠.
아니, 태주 씨가 일단 더, 태주 씨를 더 모시고 싶었던 건 랄라 라디오 스페셜 디제이 선배시잖아요.
네. 아, 제가요? <laughs> 네네네네.
네. 그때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나태주의 날라 라디오로 바뀔 뻔했다고 했는데 그 디제이 꿀팁 일 타 강의 좀 해주세요.
네. 아, 맞아. 네. 일단요. <laughs> 작가님한테 잘 보여야 돼요.
<laughs> 아, 작가님, 아, 인사 열심히 해야 돼.
커피 선물, 예, 커피 선물 잘하고요.
아, 그래요? 어, 어, 어.
예, 그리고 사랑의 눈빛 계속 날려줘야 돼요.
<laughs>
그래야지, 왜냐면 이 대본을 잘 써주시거든요. <laughs> 그러면 분위기가 확 뛰어요.
아, 그거 확실한 건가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초반하고 제가 중반 넘어가면서 대본이 달라졌다니까요, 진짜로.
<laughs> 아, 그래요? 어, 어, 그 믿을 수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 꿀팁 참고를 해보겠어요.
정말로. 꿀팁이에요. 네. <laughs>
근데 제가 태주 씨 소개 멘트에서 복권 같은 남자라고 소개했잖아요.
네. 네네.
태주 씨는 이런 거 뭐 당첨운 이런 거 있으신가요?
아, 사실 제가 진짜 덩손이에요.
네. 아, 안 되는구나, 잘.
근데 또 일하는 거에 있어서는 또 잘 풀려요.
네.
운이 좋아요.
어, 그럼 복권만 잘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잘 안 돼요.
경품 같은 거, 티비 막 이런 거 안 돼요?
예, 안 되고 한 번도 그런 거 당첨된 적 없고 그냥 저는 제 발로 제 손으로 막 뛰고 움직여야지 그런 운이 오나 봐요.
어머. 예, 예. 음. 어, 저도 약간 그런데, 아, 이게 그런 운이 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예. 네.
그 당첨되는 게.
네, 그렇죠.
그런 소리도 있잖아요. 이런 우스갯소리. 당신은 나에게 복권 같은 사람이야. 하나도 안 맞아.
어허.
<laughs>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허. 네.
혜연과 태주의 이구동성 게임!
예! 이구동성.
<laughs> 저랑 태주씨 트로트 가수 이구동성으로 세 문제 중 두 개의 같은 대답을 하며 우리 청취자 두 분께 커피 쿠폰 드린대요.
네.
우리 이거 좀 가능할까요?
일단 뭐 구공 라인 한번 뭉쳐봐야겠죠.
네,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찬원 영탁. 하나, 둘, 셋, 영탁!
영탁! 와!
어머, 어머!
어, 뭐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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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이거 선배님 고르기 아니에요. <laughs> 자, 설운도 장윤정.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장윤정!
설운도!
아, 여기서 또 갈리네요.
<laughs> 아유, 참.
자, 마지막. 김다현, 정동원. 하나, 둘, 셋, 김다현!
아유, 안 돼. 정동원! 야, 이거 뭐야?
아, 왜 다현이 선택 안 했어요? 다현이 이뻐하잖아요.
아니, 사실 다현이 너무 예뻐하는 또 동생인데, 동원이도 너무 예뻐하는 동생이고, 아니, 왜, <laughs> 아니, 왜냐면, 다현이는 또 혜연 씨가 뽑아줄 줄 알고 동원이 찍은 거예요.
네. <laughs> 다현이 삐져요. 태주 삼촌 미워! 이런다고. 네. 네. 어, 어, 저도 그래서 다현이 뽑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착한 우리 구공라인
<laughs> 아, 아쉽게 세 문제 중 한 문제밖에 못 맞췄어요.
두 문제를 못 맞췄으니까, 그죠?
예, 예, 실패했고요. 커피 쿠폰 상품은 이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아깝네.
아니, 근데 왜 이찬원 영탁 중에 왜 영탁 선배님 골랐어요?
아, 찬원이는 최근에 봤어요, 며칠 전에.
음, 아, 그래서 안 본 사람을 고르겠다.
에, 그래서 보고 싶은 사람, 더 보고 싶은 사람.
<laughs> 어, 어.
<laughs> 그래서 영탁이 형을 골랐고, 왜냐면 영탁이 형 지금 또 해외 계세요.
예, 예, 예. 예. 어, 그래요.
해외 계시니까 또 굉장히 보고 싶더라고요.
어, 보고 싶으니까.
예.
어, 저는 영탁 선배님이 선배님이라서 골랐어요. <laughs> 단순하게. 두 분 다 너무 좋지만, 그래도 선배님을 고른 게 예의 아니겠습니까?
그, 당연하죠.
그럼, 그럼요.
그리고 설운도 장윤정 선배님도 더 대선배님이니까.
네. 아, 아, 그럼 저는 뭐가 돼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좀 잘못됐네요.
<laughs> 아, 그래도 저는 장윤정 선배님 롤 모델이니까 그래서 뽑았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아니 뭐 혜연 씨는 복권 당첨은 안 됐어도 뭔가 이 일만큼은 나에게 복권 같았다 뭐 하는 생각하는 일 뭐 있었어요?
네. 네. 음. 바로 랄라라디오 스페셜 디제이를 한 일?
이야.
<laughs>
아니 사실 아, 저는 그거 물어보고 싶었어요. 아이돌에서 트로트로 전향한 것보다 랄라라디오 스페셜 디제이가 더 좋아요?
네. 네, 네, 네. 어, 거의 뭐 비, 어, 비슷하죠.
아, 그렇지.
예, 예, 그럼요.
왜냐면 또 전향했기 때문에 랄라라디오 또 입성을 한 거니까.
예, 예. 그럼요. 제가 아이돌을 했다면 여기 못 나왔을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그럼 태주 씨는요?
저는 뭐 사실 나에게 복권 같은 일?
음.
그렇죠. 우리 랄라 가족 만난 거죠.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또 <laughs> 왜, 왜 웃는 거예요?
<laughs> 충성!
<laughs> 충성.
<laughs> 아니, 근데 만약에, 이거 만약에 게임이에요.
맞아요. 음. 네. 네.
태주 씨는 복권 일 등에 당첨되면 누구한테 얼마씩 뭐 나눠줄 거예요?
네.
행복한 상상 좀, 좀 펼쳐봅시다.
일단 저는 일단 뭐 가족한테 먼저 줘야겠죠.
어, 그쵸.
예, 가족한테는 뭐 누구나 당연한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어 오늘 조금 와보니까 아, 내가 조금 소홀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고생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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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거에 소홀했죠?
아니, 스페셜 디제이 자리에 내가 앉아야 되는데 혜연 씨가 앉아있는 모습 보니까 작가님한테 일부 내가 커피 쿠폰을 더 드려야겠다.
예. <laughs> 아! 아, 아, <laughs> 그래.
그러면 나를 스페셜 디제이에 앉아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 우리 피디님하고 작가님한테 저 어느 정도 일부분을 좀 나눠드릴 것 같아요.
<laughs> 예. 어, 어. 어머, 통 크다, 통 크다.
예.
어떻게 다음 스페셜 디제이 내일부터 뺏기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어? <laughs> 아, 그래요?
샘나서 그랬어요. 네.
저는, 저도 역시 가족분들한테 드려야겠고, 나머지, 그러니까 반은 가족들 나눠주고, 반은, 어, 예, 예, 그 미래를 위해서 통장에 넣어놔야죠.
네. 그치. 본인이 쓴다? 어. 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아예 안 쓰겠다.
어떻게. 아이, 그런 거는 이제 다른 걸로 마음으로 표현했지, 마음으로.
나한테, 아니, 나한테 밥 한 번은 사야죠. 일 등 됐는데.
아이, 그럼요. 살 수 있죠.
<laughs>
왜 못 사겠어요. 맛있는 그 오마카세로 소-, 살게요.
이미 늦었어요.
<laughs> 우리 랄라 제작진들은 어떤 대답을 했을까요?
예. 자, 일단 아연 작가님께서는 부모님께 절반, 그리고 현재 나에게 반의 반, 그리고 나머지 반의 반은 미래의 나에게 반의 반을 준다고 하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반을 그냥 시기로 따져서 나한테 쓰겠다는 거예요.
오. 음. <laughs> 되게 반을 많이 쪼개네. <laughs> 네. 어, 어, 어.
그리고 동생이 있는 걸로 아는데 일단 동생 지분은 안 써 있어요.
음. 어, 왜요? 동생 서운해.
예, 동생 내가 봤을 때, 아, 큰일 나는데.
음.
자, 그리고 오 감독님은요, 아주 구체적으로 좀 세웠네요.
네.
자, 십억이 당첨됐다는 가정하에 어머니랑 누나에게는 각각 일억씩, 그리고 친한 친구 세 명에게 오천만 원씩 나눠줄 거라고 합니다.
어, 어, 어. <laughs> 네. 네. <gasps> 와, 이거 진짜, 어.
그러니까 삼억 오천만 원 뺀 육억 오천만 원을 본인이 쓰시겠다는 거예요.
어, 어. 그래도 아니, 친구들한테 오천만 원 준 거는 큰 거죠.
아니, 뭐 친구들한테 오천만 원 줄 수 있죠.
어, 있어요?
어, 그럼요.
어, 나는 천만 원만 줄래.
<laughs>
<laughs> 자, 그럼 우리 랄라 가족들께도 질문 좀 해주세요.
자, 우리 모두 행복한 상상을 좀 해볼까요? 복권 일 등에 당첨되시면 누구에게 얼마씩 나눠주실 건가요? 유료 문자 샵 공구육칠이나 무료인 카카오톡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두 분께 복권 당첨은 안 되더라도 누룽지 당첨은 시켜드릴게요.
<laughs>
고소한 누룽지 세트 두 분께 안겨드립니다.
아니, 태주씨, 오늘이 마지막 아니죠? 또 올 거죠?
또 와야죠. 뭐 혜연씨가 스페셜 디제이 하는 동안에는 스페셜하게 또 친구니까 제가 팍팍 밀어드려야죠.
어. 네. 어머! 어머!
다음 주에도 올게요.
아, 어, 너무 든든하다.
예, 다음 주에도 오겠습니다.
진짜. 너무 든든해요. 자, 그럼 태주씨에게 복권 같은 노래, 인생열차 듣고 저는 다시 돌아올게요.
오,
태주씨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태어나면 타는 열차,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인생이란 열차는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열차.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태어나면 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하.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국방에프엠 이미엽의 랄라라디오 나태주의 인생열차 듣고 왔고요.